저 입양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입양? 입양을 왜 해? 네 자식을 낳아야지.
꼭 핏줄만 자식인가요? 제 자식으로 기르면 제 자식 되는 거죠.
어휴, 못난 놈.
아버지, 그러시지 마시고.
아, 듣기 싫어. 어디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요?
포기한 거니? 넌 안 되겠어?
아니, 그게
아니요. 저희가 낳을 거예요. 입양 안 해요.
당신 무슨 생각으로 그런 말을 해? 그러다 실망하시면.
우리 애기 낳자. 방법을 찾았어.
뭐?
배를 빌리자. 우리 애기 낳아줄 여자. 대리모.
대리모?
우리 거 체외 수정해서 대리모 자궁에서 키우는 거야. 아이는 온전히 우리 아이야. 우리 핏줄.
나왔어. 민경아. 여민경. 어. 벌써 자?
졸려.
그렇다면 같이 자자.
아, 절로 가.
절로? 어느 절로? 뭐 아재 됐잖아. 내 나이가
아우, 냄새.
문제는 안 생기겠어?
많이들 한대 우리 같은 불임 부부들. 유전적으로 100% 우리 아이 낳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니까.
저기, 법적인 문제는?
불법도 합법도 아니야. 난자나 정자 매매는 불법인데 대리모는 법적인 규정이 아예 없어. 대리모가 합법인 나라도 있으니까 외국에 나가서 해도 되고. 마지막 방법이라고. 성공률도 높고. 아니면 우린 이혼밖에 없어. 어머님, 아버님 분명 당신 보고 재혼하라고 하실 거야. 그래도 좋아? 뭘 고민해. 이혼하라 그러면 할 거냐고.
이혼은 무슨. 대리모 하자. 해. 그것도 방법이라면 해봐야지.
고마워. 다 잘 될 거야.